경쟁사들이 뭐 중국에서나 따라올 때 기술적으로 좀 진입장벽이 있을까요? 난이도라든지 뭐 대표님 하시는 기술이.
사실 이 커피나 음료가 기호식품으로 뭐 전 세계 인류가 사용하고 있는 거고, 금 역시 그 가루나 뭐 이런 것은 고대로부터 이제 이어져 왔는데요.
음, 네네. 네네.
얼마 전까지 저희가 개발하기 전까지는 이런 형태의 상품이 전 세계에 없었거든요.
네. 음, 음,
그 이유가 금박 자체가 굉장히 얇으면서 정전기에 의해서 모양이 쉽게 망가지거나 취급하기가 어렵습니다.
음, 음, 음,
그 부분을 이제 저희가 특허를 등록을 받은 부분이 코팅하고 정전기 제거하고 박리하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저희 기술이고요. 현재까지 저희가 이제 오 개국에 출원이 돼 있고 국내에 등록이 돼 있지만 저희가 연구를 십이 년을 했습니다.
네.
이 부분만 연구하는 동안이나 현재도 그렇고 섬세한 그 기술과 코팅할 때 그 레시피 같은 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.
아, 음,
그래서 그런 부분이 당분간은 뭐 저희가 뭐 몇 년 동안은 선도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음, 음, 음. 그러면 광고를 주로 판매를 어떤 루트로 많이 하고 계십니까?
저희 쇼핑몰 자사몰이 있고요. 뭐 네이버에 이제 뭐 스마트 스토어라든가 또 아이디어스 같은데 텀블벅, 뭐 와디즈 뭐 이런 데 이제 정기적으로 하고 있고요.
음, 음,
온라인 딜러가 한 삼십 개 업체고 오픈몰에 거의 다 입점이 돼 있습니다.
음. 아, 그러면 요런 혹시 모양을 뭐 지금 보니까 축생일도 있고 뭐 되게 예쁜 막 복주머니 모양도 있고 다양하게 있으신데, 이런 식으로 모양을 해서 얇은 금박을 해서 이렇게 띄우는 거는 혹시 경쟁사가 좀 있을까요?
네. 네.
대한민국이나 글로벌에?
대한민국에는 전혀 없고요.
네.
일본에 아주 유사한 삼십 년 동안 하고 있는 업체가 있는데요.
아, 아, 어.
어, 확실히 차별점은 저희는 디자인 커스터마이징을 하루면은 뭐 한 시간이면 커스터마이징 제품이 나오고요.
음, 음,
또 소량 이십 개만 주문해도 나올 정도로 빠르고 다양한 디자인이 대응이 되고, 일본 제품은 단일한 모양 하나밖에 안 되고 뜨거운 커피라든가 우리나라의 소주 정도의 알코올에는 녹지를 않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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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반응을 안 해요. 그래서 상품의 값어치가 없습니다. 거기는 그대로 머물러 있고, 저희는 이렇게 이제 뜨거운 커피, 차가운 음료, 우유, 주스, 뭐 거의 모든 음료에 적용이 되고 디자인을 이렇게 빨리 순식간에 만들 수 있는 그런 컨텐츠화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가지고 있는 게 확실한 차이점입니다.
음, 음. 매출이 제가 듣기로 계속 두 배씩 성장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떤 비전이 있으십니까?
네.
장기적으로는.
식품 첨가물, 이제 식품 분야에서 이제 기본적인 그 제품의 형태와 면모는 갖췄다고 보고요.
네.
또 하나는 인쇄 금박 분야가 있습니다. 예, 인쇄에 지금까지 알고 있는 모든 그 금박은 금은 사실 전혀 안 들어있거든요.
음, 음,
또 한복도 그렇고, 그래서 금을 코팅하고 인쇄하는 황금 책을 만드는 <laughs> 이제 그런 분야가 하나 있고, 세 번째는 뷰티 분야로 황금 헤나를 상용화할 수 있는 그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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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금을 타투하는 느낌으로?
네, 네.
아, 그래요?
그러면 요 사업 같은 경우는 좀 없는 시장을 개척하셔야 될 것 같은데, 물량이 많이 안 팔리면은 제조 단가나 이런 게 올라갈 수 있는데, 이게 그럼 많이 팔리면 규모의 경제로 가면 제조 단가도 더 많이 떨어질 수도 있나요?
네. 네. 그렇죠. 네. 그렇습니다. 스마트 팩토리화 하려고 지금 많이 설비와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 식용 모양이 되가 디자인이 이쁘게 된 금이다, 그리고 가격도 괜찮다라고 하면 오히려 박람회 같은 데에서 더 좀 반응이 좋을 것 같은데, 박람회 같은 건 따로 안 하시나요?
네. 자주 나갑니다.
아, 박람회도 하고 계신가요?
<laughs> 네.
얼마나 되셨나요? 박람회 하신 지 좀.
아, 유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예, 킨텍스에서 서울국제식품박람회를 참가했었습니다.
예. 예. 아, 아, 지금 하고 계시는군요, 박람회.
네, 네. 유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또 예, 코엑스에서 예, 국제관광전에 또 출품하기로 했습니다.
네. 음.
네.
아, 통상 박람회 같은 데 가면 반응이 좀 어떤가요?
네.
사람들 주로 보시는 반응이.
아, 모든 분들이 처음 보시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, 아, 유니크하다.
예. 네.
스마트폰으로 무조건 사진 찍습니다. 어, 너무 이제 예쁘고, 그래서 뭐 인스타라든가 본인들의 이제 그런 유튜브 활동하는데 영상미가 아주 탁월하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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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제 생각에 이건 인스타에서 바람이 좀 불어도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이해를 좀 했습니다.
네. <laughs> 네.